안녕하세요. 실패를 경험하면 회복력이 높아지고 또 회복력이 높아지면 성공 확률이 높아집니다. 오늘 예쁜 옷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상품은 베스트예요. 이렇게 약간 끝에가 이런 포인트를, 이런 식으로 포인트를 주어가지고요. 연한 베이지 컬러의 니트 베스트거든요. 사이즈는 가슴 단면이 57, 기장이 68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겨울에 앞으로 이제 입기에 좋아요. 코트 안에 입거나 요거를 이제 바지 위에다가 티 입고 요거 위에 하나 입기에 딱 따뜻하게 잘 입으실 수 있고, 사이즈는 요거 77 반까지 가능해요. 77 반까지 가능하고 원단 되게 보들보들하고 따뜻하고 좋아요. 가격은 요거는 17,000원입니다. 요거 1번 상품, 2번 보여드릴게요. 2번은 집업이에요. 집업, 하늘색 집업인데 앞에 지퍼 다 열리는 거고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54, 기장이 53이에요. 이게 따뜻하고 되게 예뻐요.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색상이 약간 여기 여러 가지 컬러감이 조금 조금씩 이렇게 들어있는 게 보일 거예요. 앞에는 이렇게 꽈배기로 되어 있고 니트인데 예쁘게 잘 입으실 수 있는 그런 니트예요. 요거 2번 상품, 요거는 가격 19,000원입니다. 그리고 3번 보여드릴게요. 3번은 요거 꽃자수 가디건이에요. 이거 너무 이제 예뻐요. 이거는 앞에 보시면 꽃자수가 이렇게 꽃자수가 있고, 또 이렇게 마감 처리도 이렇게 레이스 같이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고, 그냥 직선으로 안 하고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고, 여기 앞에 가디건 이렇게 단추 다 열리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되게 예쁘게 되어 있고, 뒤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컬러감은 아이보리 컬러고요. 사이즈는 가슴 단면 53, 기장 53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77 사이즈예요. 77 사이즈고, 그러니까 53이니까 77 입으실 수 있고요. 요거는 가격 23,000원입니다. 그리고 4번 보여드릴게요. 4번은 너무 예쁜 비카라 가디건이에요. 이거 앞에다 열리는 거고요. 이제 단가라로 되어 있고 얇아요. 두께감이 두껍지 않고 얇고 되게 보들보들해요. 이거는 가슴 단면 46, 기장 48, 이거는 5나 날씬 66까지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레이스 되어 있고 펀칭 되어 있고 단가라로 되어 있고 단추도 되게 고급스럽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앞에는 이렇고 뒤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되게 되게 입으면 귀여운 그런 느낌일 것 같아요. 이거는 이렇게 기장이 길지는 않고 요거 스커트 위에 입거나 이렇게 너무 길지 않은 거 좋아하시는 분은 좋아할 것 같고 되게 보들보들해요. 요거는 가격 18,000원입니다. 그리고 5번 보여드릴게요. 5번은 아이보리 맨투맨 티예요. 요거 맨투맨이고 여기 맨투맨 요 집게 되게 좋더라고요. 요 집게. 그리고 뒤에 이렇게 그림이 있어요. 뒤에 이렇게 레터링이 되어 있는데 요런 식으로 레터링 되어 있는 거 너무 예쁘고요. 이거 사이즈는 가슴 단면 60, 기장 66, 이거는 7788 사이즈에 88까지 입으실 수 있고, 요거 아이보리 컬러, 요거 17,000원입니다. 그리고 6번 보여드릴게요. 6번은 블랙 니트인데 하트가 돼 있어요. 이게 빨간색으로 전체적으로 하트가 되어 있어가지고 이렇게 되게 예쁘게 블랙에다가 레드로 되어 있어요. 이거는 사이즈가 가슴 단면 51, 기장은 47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66 반까지 가능해요. 66 반까지 가능하고 요거 블랙 하트 되게 예쁘게 되어 있는 니트예요. 요거는 가격 21,000원입니다. 그리고 7번 보여드릴게요. 7번은 이거 오트밀 컬러에 버섯, 이렇게 버섯이 되어 있는데 녹색 그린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린 컬러로 이렇게 버섯 되어 있는데 이거는 사이즈가 가슴 단면은 56, 기장은 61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77도 되고 77 반까지 가능해요. 그리고 요거는 원단도 되게 보들보들하고 예쁘고 이게 반목으로 안에 이제 받쳐 입기에도 되게 괜찮은 그런 니트고요. 가격은 25,000원입니다. 뒤는 그냥 무지고, 네, 요렇게 앞에만 버섯 그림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8번 보여드릴게요. 8번은 무스탕이에요. 이거 무스탕 베스트인데 앞에 이렇게 주머니 있고요. 주머니 있고 여기 지퍼 있어요. 지퍼 있어가지고 다 열리는 거고요. 이거는 양털 무스탕인데 이게 되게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 앞으로. 이거는 가슴 단면 53이고 기장은 72예요. 그래서 요거 보시면 가까이서 무스탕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되어 있고 되게 따뜻하게 잘 입으실 수 있고 전체적으로 지퍼 되어 있고 퀄리티가 좀 좋아요. 퀄리티 좋은 베스트고 가격은 33,000원입니다. 요거 가슴 단면 53이니까 요거 77 사이즈 맞고요. 6677 입으시면 돼요. 그리고 9번 보여드릴게요.
9번은 요거 밍크사예요. 요거 화이트 밍크사인데 이렇게 보시면 완전히 이렇게 만졌을 때 밍크 느낌이에요. 밍크 느낌이고 단추도 고급지게 되어 있고, 이거는 사이즈가 가슴 단면 53, 기장 56, 요거는 77 사이즈예요. 77 사이즈고 예쁘게 입으실 수 있는 밍크사 요거 화이트 가디건이에요. 요거는 가격 35,000원입니다. 이거는 9번 상품이고요. 77 사이즈. 그 다음에 10번 보여드릴게요. 10번은 요거 네이비 바탕에 화이트 도트 패턴 되어 있는데요. 이건 이제 앞단추 다 열리는 거고 가디건이 너무 예쁘게 되어 있어요. 뒤에는 전체 이렇게, 이거는 가슴 단면이 55, 55고 기장 55예요. 이거는 이제 사이즈가 77 사이즈, 77 사이즈고 요거 예쁘게 잘 입으실 수 있어요. 요거 가격은 29,000원입니다. 그리고 11번 보여드릴게요. 11번은 요거 비카라로 되어 있는데 레이스 비카라고 블랙이에요. 요거 단추도 되게 고급지게 되어 있고 다 열리는 거고요. 요거는 가슴 단면이 45, 기장이 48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5 사이즈예요. 5가 입으시면 너무 예쁘게 잘 입으실 수 있는 요거 비카라 레이스 되어 있는 5 사이즈 가디건이고요. 가격은 18,000원입니다. 그리고 12번 보여드릴게요. 12번은 요것도 밍크사예요. 요거 밍크사 베스트예요. 베스트인데 보시면 되게 고급지게 되어 있고 단추 다 열리는 거고 단추는 진주로 되어 있어요. 이거는 가슴 단면 52, 기장 55, 요거는 66 반까지 입으시면 돼요. 66 반까지 입으시면 되고 요거는 가격 30,000원입니다. 요렇게 밍크사로 되어 있고 주머니 여기 있고요. 되게 퀄리티 좀 좋은 그런 베스트예요. 보시면 끝단 처리도 되게 잘 되어 있고요. 약간 좀 고급진 베스트예요. 12번이고요. 13번 보여드릴게요. 13번은 니트인데 이거는 그린 컬러, 약간 톤 다운된 그린 컬러 베스트거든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61, 기장이 67. 그래서 요거는 88 사이즈예요. 88 사이즈고 요거 보시면 앞에 단추 열리는 거고 여기 요렇게 요런 식으로 자수가 되어 있어요. 요렇게 자수가 되어 있고 그다음에 뒤는 그냥 요렇게 그냥 그린 컬러고 앞에 자수가 너무 예쁘게 되어 있고 단추 다 열리는 거고 이거는 이거 18번 요거 가격은 19,000원입니다. 그리고 19번 보여드릴게요.
19번은 소재가 너무 보들보들한 이너로 입을 수 있는 옷인데 이거는 가슴 단면이 45, 기장은 53이에요. 이거는 5 사이즈예요. 5 사이즈고 날씬 66까지 입으실 수 있고 스판이 워낙 좋으니까 66 입으셔도 돼요. 55, 66 입으시면 되고요. 보시면 요거는 이렇게 되게 이너로 입기 딱 좋고요. 요런 이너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너가 너무 예쁘고 요거는 17,000원입니다. 그리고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이너가 요거 화이트랑 그린이고요. 또 하나는 핑크랑 베이지예요. 조금 전에 거랑 같은 거네. 조금 전에 거는 화이트하고 그린이고 요거는 핑크랑 베이지 돼 있는 이너거든요. 요거는 요거 좀 전에 이건 19번이고 요거 20번. 요건 20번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게 색깔도 너무 예쁘고 원단도 너무 좋고 스판도 좋고 착용감 완전 좋은 이너고요. 그다음에 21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잠깐만, 이게 제가 이게 그 다음에 요거는 보시면 이게 금사로 되어 있어요. 금사로 된 가디건인데요. 이게 잠깐만, 화이트 베스트 22번 소나무 브랜드. 이거는 요거는 가디건이 이게 금사로 약간 좀 반짝반짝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반짝이는 거. 요거는 단추 다 열리는 거고, 요거는 77, 77 반까지 가능해요. 77, 77 반까지 가능하고, 지금 제가 적어 놓은 게, 아, 금사. 이거가, 죄송해요. 이거가 금사 가디건 요 16번. 이게 16번이다. 이거 16번이고요. 좀 전에 그러면 이너가, 얘 잘못 말했다. 좀 전에 이거 번호를 잘못 말했어요. 번호를 잘못 말했는데 요거 14번이고, 요게 14번이고, 화이트랑 그린이 14번이고, 그 다음에 15번이 핑크랑 베이지가 15번이에요. 15번이고 제가 이쪽 옆에 걸 보고 잘못 읽었네요. 요거는 가슴 단면이 50이고 기장이 56이에요. 가슴 단면 50이고 기장 56이니까 요거 66 반까지 가능해요. 66 반까지 가능하고, 제가 이제 옆에 페이지를 <laughs> 실수해서 옆에 페이지를 잘못 읽었어요. 요거 17,000원이고요. 그다음에 16번이 금사 가디건.
16번이 금사 가디건이고 요거는 가슴 단면이 55고 기장 56이에요. 요거는 77 사이즈고 가격은 25,000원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베이지하고 금사로 되어 있고요. 약간 블루 패턴, 블루가 조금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주머니는 보니까 없어요. 주머니는 그냥 모양만 있는 거고 주머니는 없어요. 요거 되게 좀 멋있는 가디건이 25,000원이고요. 그다음에 17번 보여드릴게요. 17번은 요거 네이비 집업이에요. 네이비 집업인데 약간 롱이고 이거는 가슴 단면이 50이고 기장이 71이에요. 요 17번 요거는 66 반까지 가능하고요. 요거는 가격이 16,000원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꽈배기식으로 돼가지고 니트예요. 니트고 요거는 17번 16,000원이고 그다음에 18번 보여드릴게요. 18번은 요거 그린 컬러 니트인데 되게 도톰하고요. 가슴 단면 61이고 기장은 67이에요. 보시면 요렇게 색상이 너무 예쁘게 되어 있고 사이즈도 너무 좋아서 이거 제가 입어도 맞아요. 이게 전 좀 넉넉하게 입는 거 좋아하는데 요거 그린 컬러로 되게 색상이 너무 예쁘게 나왔어요. 요거는 7788 사이즈고 가격은 19,000원입니다. 그리고 19번 보여드릴게요. 19번은 소재가 되게 좋아요. 소재가 되게 좋고 가슴 단면 45, 기장 53이고 이거는 55 사이즈예요. 55 사이즈고 가격은 16,000원입니다. 이거 되게 원단이 좋고 앞에 단추 열리는 거고 이제 55가 입으시면 예쁘게 입으실 수 있어요. 그 다음에 20번 보여드릴게요. 20번은 요거 핑크 가디건인데요. 이거는 5 사이즈예요. 가슴 단면 43이고 기장 56이고 앞에 전체적으로 열리는 거거든요. 전체적으로 열리는 거고 이거 되게 독특한 그런 가디건이고 가격은 12,000원입니다. 그리고 21번 보여드릴게요. 21번은 소재가 너무 좋은 베스트인데요. 화이트 베스트인데 여기 주머니도 있고요. 이렇게 만져보시면 이게 되게 너무 보들보들해요. 되게 보들보들한 그런 베스트거든요. 되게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예쁜 베스트고 이거는 가슴 단면 57, 가슴 단면 57이고요. 기장은 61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77 반까지 가능하고 가격은 22,000원입니다. 이거 되게 소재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원단 너무 좋고. 그리고 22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소나무 브랜드 옷인데요. 위에는 블랙이고 밑에는 이제 화이트 남방식으로 돼 있어요. 남방이랑 이렇게 티를 겹쳐 입은 듯한 그런 느낌이거든요. 요거는 가슴 단면이 57이고 기장 76이어서 77 반까지 가능하고요. 77 사이즈고 요거는 가격은 12,000원입니다. 보시면 요 소나무 여기 거고 이렇게 블랙 원단 되게 좋아요. 좋고 밑에는 하얀 남방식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23번 보여드릴게요. 23번은 이거 롱 베스트인데요. 롱 니트 베스트예요. 요거는 겹쳐 입으면 되게 잘 입으실 수 있는 건데요. 가슴 단면은 53이고 기장은 99예요. 그래서 요거는 77 사이즈고 원피스 위에 겹쳐 입어도 되고 청바지 위에 겹쳐 입어도 되고 이렇게 약간 겹쳐 입기에 괜찮은 롱 베스트고, 이렇게 원단이랑 다 소재 너무 좋고 컬러감은 오트밀 컬러고 그래요. 요거는 가격 20,000원입니다. 23번, 24번 보여드릴게요. 24번은 요거 베이지 원피스예요. 요거 베이지 원피스인데 이거는 5 사이즈예요. 5가 입으시면 예쁘고 정장 스타일로 되어 있고 뒤에 지퍼 있어요. 뒷지퍼 있고 이거는 가슴 단면이 42, 기장은 112. 그러니까 이거는 4455 사이즈예요. 4455 사이즈고 요거 20,000원입니다. 이거 되게 정장 원피스로 어디 이렇게 하객 룩으로 가기도 너무 괜찮아요. 여기다가 넥케이프 해도 예쁘고, 그 다음에 25번 보여드릴게요. 요거 25번은 화이트 티인데요. 이거는 가슴 단면 61이고 기장은 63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7788 사이즈고요. 소재랑 너무 좋아요. 소재 너무 좋은 티고 밑단도 되게 예쁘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밑단도 예쁘게 되어 있고 이렇게 레터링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이거는 가격이 17,000원입니다. 이렇게 이런 티도 잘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그 다음에 26번. 26번은 요거 진그레이 컬러거든. 진그레이 컬러고요. 좀 전에 거랑 같은 거예요. 같은 건데 이제 바탕색만 틀린 거고, 여기도 이게 밑에, 여기 밑에 단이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고요. 요거는 사이즈가 이것도 가슴 단면 61, 기장 63, 요것도 6, 88까지 가능해요. 77, 88 가능한 티고 요거 17,000원입니다. 그리고 27번 보여드릴게요.
27번은 자켓이에요. 자켓인데 요거 77 사이즈예요. 이거 그레이 컬러 자켓인데 이거는 좀 멋쟁이 자켓이에요. 이거는 가슴 단면은 54고 기장은 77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77 사이즈가 입으면 맞는 자켓이에요. 77이 입으면 맞고 자켓 되게 되게 멋있는 멋진 자켓이에요. 요거 가격 25,000원입니다. 그리고 28번 보여드릴게요. 28번 요것도 되게 멋쟁이 자켓인데 요거는 숏 자켓이에요. 숏이고 이거는 이제 겉에 여기 소매는 약간 블랙 진으로 되어 있고 앞 몸판은 카키 컬러고요. 요거는 가격이 24,000원입니다. 가슴 단면 47, 기장 42, 66 사이즈예요. 66 사이즈고 되게 예쁘게 돼 있어요. 이거 약간 이렇게 요거 멋쟁이가 입으면 예쁜 그런 옷이고요. 그 다음에 29번 보여드릴게요. 29번은 요거 55 사이즈예요. 55 사이즈고 이거는 프릴이 되게 예쁘게 되어 있고 가슴 단면 41이고 기장 55예요. 그래서 요거는 55 사이즈가 입으면 예쁘고 요거는 가격 15,000원입니다. 이거 너무 예쁜 프릴 너무 예쁜 소매도 예쁘게 되어 있고 그래요. 29번이고 그리고 30번 보여드릴게요. 30번은 제가 입은 거예요. 제가 입은 건데 아까 맞아 그 얘기를 안 했다. 아까 1번 상품이 여기 마네킹에 입혀놓은 게 1번 상품 베스트였고요. 그리고 30번 요거는 오리털이에요. 오리털이고 주머니 있어요. 이거를 입고 방송을 하니까 막 등에 땀이 나요. 이거 오리털이어서 너무 따뜻한 것 같아요. 이거는 트위드 자켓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오리털이면서 이게 이거 지퍼로 되어 있어요. 전체 지퍼로 되어 있고 여기 지퍼 여기 진주 하나 진주 있고요. 전체 지퍼로 되어 있고 이거 이렇게 약간 이런 마감 처리 해놓은 게 트위드 자켓 같은 느낌이어서 오리털이면서 트위드 자켓 같은 그런 느낌이 있고요. 가슴 단면은 56이고 기장은 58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이거 77 사이즈예요. 77이 맞고 제가 입었을 때 맞는 거는 거의 다 77이거든요. 요거는 트위드 자켓 같은 느낌이어서 정장식으로 출근복으로도 괜찮고 좀 갇혀진 자리 입고 가기에 괜찮은 그런 옷이고 오리털이어서 따뜻하고 그래요. 옷 되게 가벼워요. 따뜻하고 되게 가벼워요. 요거는 가격이 45,000원입니다. 오늘 30번까지 했고요. 오늘 또 행복한 화요일 되시길 바래요. 감사합니다.